이천이십오 년 말 지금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정말 이상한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한쪽에서는 공포가, 다른 한쪽에서는 엄청난 기회가 펼쳐지고 있죠. 오늘 이 거대한 분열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바로 이겁니다. 이 핵심 미스터리. 한쪽에서는 끔찍한 가격 폭락으로 개인 투자자들은 공포에 질려 떠나고 있는데 다른 한쪽에서는 월스트리트의 거대 자본이 마치 홍수처럼 밀려들고 있다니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이게 정말 재밌는 게 같은 시장인데 완전히 다른 두 개의 세계가 공존하고 있는 거예요. 한쪽은 개인 투자자들의 공포, 다른 한쪽은 기관들의 확신. 이 둘 사이의 간극을 제대로 이해해야만 앞으로 시장이 어디로 갈지 그 방향을 잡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먼저 우리한테 더 익숙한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까요? 바로 최근 뉴스 헤드라인을 도배했던 그 공포와 피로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폭락은 정말 눈 깜짝할 사이에 일어났습니다. 몇 달 동안 힘들게 쌓아올린 수익이 그냥 한순간에 사라져버렸죠. 모두가 희망을 걸었던 그 심리적 지지선, 십만 달러 선이 너무나도 허무하게 무너져 내린 겁니다. 이번 하락으로 시장에서 사라진 돈이 얼마인지 아세요? 무려 삼천사백억 달러, 우리 돈으로 계산하면 와, 약 사백오십조 원입니다. 정말 상상하기 힘든 금액이죠. 수많은 사람들의 꿈이 이 돈과 함께 사라졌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업계 전문가의 이 말이 지금 시장 분위기를 딱 한 문장으로 요약해 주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시장 전체가 완전히 번아웃 상태에 빠져서 아무리 좋은 뉴스가 나와도 "아, 그래?" 하고 미동도 안 하는 그런 상황이라는 거죠. 자, 그런데 말이죠. 바로 이 아비규환 속에서 시장의 반대편에서는 정말 완전히 다른 세상이 펼쳐지고 있었습니다. 금융계의 거물들, 바로 월스트리트는 오히려 이 상황을 엄청난 기회로 보고 모든 걸 걸고 있었던 거죠. 개미 투자자들이 공포에 질려서 투매를 하던 바로 그날, 십일월 십이 일, 단 하루 만에 무려 팔억 천칠백오십만 달러, 우리 돈으로 일조 원이 넘는 돈이 비트코인 이티에프로 쏟아져 들어왔습니다. 이건 뭐 몇 주간 계속되던 자금 유출 흐름을 그냥 단번에 뒤집어 버린 엄청난 사건이었죠.
그리고 이게 비트코인에만 국한된 얘기가 아니라는 게 더 중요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더리움 이티에프에도 역사상 두 번째로 큰 돈이 몰렸거든요. 이건 월스트리트가 특정 코인이 아니라 암호화폐 시장 전체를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는 확실한 신호입니다.
이게 그냥 하루 이틀 반짝하는 현상이 아니라는 겁니다. 거대한 트렌드가 만들어지고 있는 거죠. 최근 설문조사를 보면 전통 헤지펀드의 무려 오십오 퍼센트가 지금 암호화폐를 들고 있다고 해요. 작년에 비해 십칠 퍼센트나 늘어난 수치인데 이거 정말 엄청난 증가세거든요.
게다가 이 흐름을 이끄는 주체들이 그냥 이름 모를 펀드들이 아니에요. 제이피 모건, 시티은행, 스탠다드 차타드, 이름만 들어도 알만한 전통 금융의 심장부라고 할 수 있는 바로 그 거대 은행들이 직접 뛰어들어서 암호화폐 인프라를 만들고 있다는 겁니다. 이건 뭐 장기적으로 보겠다는 아주 강력한 의지 표현이죠.
그러니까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이 전문가의 말처럼요, 월스트리트는 이걸 그냥 단기적인 투자 기회로 보는 게 아니라는 거죠. 금융 시스템의 미래를 바꾸는, 한 번 지으면 다시는 허물 수 없는 거대한 다리를 건설하는 과정으로 보고 있다는 겁니다.
아니, 근데 월스트리트는 도대체 뭘 믿고 이렇게 과감하게 베팅을 하는 걸까요? 그 자신감의 근원, 그 답의 상당 부분은 바로 워싱턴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아주 역사적인 변화가 일어나고 있거든요.
네, 월스트리트의 자신감은 바로 여기서 나옵니다. 최근에 발의된 이 초당적 상원 법안, 이게 바로 그동안 기관들이 암호화폐 시장에 들어오고 싶어도 못 들어오게 막고 있던 그 규제의 빗장을 확 풀어버릴 게임 체인저로 불리고 있는 거죠.
이 법안의 가장 중요한 내용이 뭐냐면요. 암호화폐를 증권이 아니라 디지털 상품이라는 새로운 카테고리로 보겠다는 거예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그동안 이게 증권이냐 아니냐 하는 불확실성 때문에 다들 투자를 망설였거든요. 근데 이제 그 불확실성이 상당 부분 해소되는 겁니다.
자, 이 표를 보시면 이 법안이 가져올 가장 큰 변화, 바로 권력의 이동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굉장히 깐깐하게 규제하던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가 주도권을 쥐고 있었는데 앞으로는 상품 선물거래위원회 씨에프티씨가 주도하게 된다는 겁니다. 이 씨에프티씨가 상대적으로 암호화폐 산업에 좀 더 우호적이라고 평가받기 때문에 월스트리트에서는 이걸 규제가 명확해지는 아주 큰 진전이라고 보고 환호하는 거죠.
자, 이렇게 개인 투자자들의 공포와 월스트리트의 확신이라는 정말 강력하고도 상반된 두 힘이 팽팽하게 맞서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암호화폐 시장, 과연 어디로 가게 될까요? 앞으로 시장의 방향을 결정할 세 가지 핵심 변수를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첫째, 기관들이 계속해서 튼튼한 인프라를 만들고 있다는 점, 이건 장기적으로 아주 긍정적인 신호죠. 둘째, 하지만 단기적으로는 개인 투자자들의 공포 심리가 여전히 시장을 짓누르고 있다는 거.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라마다 규제 방향이 제각각이라는 복잡한 변수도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마지막 부분이 생각보다 중요한데요. 암호화폐의 미래가 전 세계적으로 똑같이 펼쳐지지는 않을 거라는 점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미국은 기관 투자를 열어주는 방향으로 가고 있지만 영국은 오히려 규제를 강화하고 있고 홍콩은 또 반대로 규제를 풀면서 암호화폐 허브가 되려고 하죠. 이렇게 각국의 셈법이 다 다르다는 게 또 하나의 큰 불확실성입니다.
네. 그래서 결국 우리는 이 거대한 질문 앞에 다시 서게 됩니다. 시장을 짓누르는 과거의 공포와 미래를 만들어가는 기반. 이 둘 중 과연 어떤 힘이 다음 챕터를 쓰게 될까요? 어쩌면 진짜 중요한 질문은 누가 이길까가 아니라 완전히 분리된 것처럼 보이는 이 두 개의 시장이 언제 그리고 어떻게 다시 하나가 될 것인가 일지도 모르겠습니다.